오늘의 단신입니다. 연중 365일 문화예술 공연이 펼쳐지는 인천국제공항에서 여름 정기공연을 개최합니다. 일상에서 문화공연을 접할 기회가 부족해 감성 충전이 필요하신 분들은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인천국제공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송암미술관 속 생활의 발견은 초등학생을 동반한 가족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. 8월 2일과 8월 7일부터 9일까지 총 4회에 걸쳐 20가족씩 모두 80가족을 대상으로 운영됩니다. 교육시간은 오후 2시부터 5시까지며 무료로 진행됩니다. 인천시 청소년 수련관에서는 오는 8월 15일부터 16일까지 여가 문화 캠프로 자녀와 부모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제11회 둥근 세상 만들기 가족사랑 캠프를 개최합니다. 캠프 참가를 원하는 가족은 7월 22일부터 8월 5일까지 방문, 이메일 또는 팩스로 신청하면 됩니다. 인천시립박물관 컴팩스마트시티에서는 여름방학을 맞아 오는 8월 4일부터 8월 14일까지 총 8회에 걸쳐 인천도시건축학교를 운영합니다. 교육 대상은 초등학생이며 오는 7월 21일부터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. 인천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옥상텃밭 및 온실을 시민들에게 개방해 원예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. 어린이뿐만 아니라 시민들에게도 기회를 제공하며 개방 시간은 휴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.